안녕하세요. 전액대출로 입주금 없는 현장 소개해드리고 추가 대출까지 알아봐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 전액대출 가능한 더블역세권 쓰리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국인 외국인 상관없이 대출 가능하며 전액대출과 추가 여유자금 대출까지 도와드립니다. 내부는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있으며 방 3개, 화장실 2개 있습니다. 옵션으로 에어컨 3대와 공기순환기, 우물천장 매립 등 시공되어 있으며 지하철 주안역, 시민공원역 도보 10분, 초등학교 도보 2분, 대형마트, 병원, 편의시설 접근성 좋은 현장입니다. 인부천과 서울 경기도권 모두 알아봐 드리고 있으니 고민만 하지 마시고 영상 하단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대출은 1금융권 3, 4%대로 3천만 원에서 2억까지 가능하고 거치형 상품으로 1억 기준 월 38만 원 정도 이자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고금리 기대출 있어서 내 집 마련 못하셨던 분들 또는 담보대출 거절 나셨던 분들, 목돈이나 사업자금이 필요하신 분들, 소득은 있지만 재직 확인이 어려운 분들 연락만 주시면 상담과 컨설팅 도와드리겠습니다. 본인 명의 핸드폰과 신분증만 있다면 대출이 가능한지 당일 확인 가능하고 내국인이며 4대 보험 가입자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빠르게 상담과 대출 진행 가능하니 영상 하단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